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은 사진 생활에 꼭 필요하진 않지만 알아두시면은 정말 쓸모가 많은 스탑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스탑이란 개념은 무엇이냐? 카메라가 이제 그 카메라의 센서가 빛을 받아들이는 양이 두 배가 됐다라는 개념을 우리는 한 스탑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네 배가 되면 두 스탑, 뭐 네 배에 두 배니까 여덟 배가 되면은 세 스탑, 이렇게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딱히 우리가 뭐 사진을 찍을 때 야, 빛을 얼마만큼 찍어라 라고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렇지만 그 뭐 자동차가 뭐 몇, 몇, 뭐 팔십 킬로미터로 달려라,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라 이런 식으로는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뭐 빛을 다루는 기본 세 가지 요소인 조리개, 셔터스피드, 아이에스오가 어느 정도 줄여라, 어느 정도 늘려라, 그리고 조리개를 어느 정도 줄였을 때 이거는 셔터스피드가 얼마만큼 바뀌는 거와 관계가 있나 라던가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시는 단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는 꼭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찍어서 어두우면은 셔터 스피드를 좀 더 확보하면 되는 거고, 조리개를 좀 더 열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찍으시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알아두시면 앞으로 카메라 공부할 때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스탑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엑셀 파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한 스탑, 일 스탑이라고 써있지만 한 스탑이라고 할게요. 한 스탑의 개념 정리는 받아들이는 빛의 양이 두 배가 되는 것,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셔터스피드하고 ISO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두 배가 될 때마다 한 스탑이 바뀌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십분의 일 초에서 이십분의 일 초가 되면은 이렇게 한 스탑이 바뀌고요. 십분의 일 초에서 사십분의 일 초가 되면은 두 스탑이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ISO 같은 경우에서 백하고 이백하고는 한 스탑, 백하고 사백하고는 두 스탑, 이렇게 두 배씩 바뀌는데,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점 사씩, 일 곱하기 일 점 사 배가 빛의 양이 두 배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리개가 일 점 사일 때와 이일 때, 그쵸? 요거는 두 배는 아니지만 한 스탑이 차이가 나는 거고요. 보시면 조리개가 이하고 사일 때 얘는 숫자상으로는 두 배지만 다른 것처럼 한 스탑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두 스탑이 늘어나요. 그래서 요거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뭐 요즘 렌즈 아니면은 뭐 미러리스 렌즈나 이런 데는 없지만 옛날 렌즈를 보시면은 조리개 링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마운트하는 부분 위에 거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점팔, 사, 오 점 육 이런 식으로 숫자가 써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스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때 요 받아들이는 빛의 양이 두 배가 된다는 거, 요거를, 요게 이제 스탑이라는 개념이라고 알아두시고요. 셔터 스피드는 두 배, ISO도 두 배, 근데 조리개는 일 점 사 배 일 때 한 스탑이 늘어나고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개념을 정리한 거고요. 그러면은 조리개가 만약에 이 점 팔에서 일 점 사가 됐어요. 그러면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낮아질수록 밝아지죠. 그러면은 밝아졌는데, 음, 그럼 밝아진 만큼 사진이 밝은 걸 다시 어둡게 하려면은 만약에 셔터 스피드를 팔십분의 일에서 백육십분의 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혹은 ISO를 뭐 사백, ISO 같은 경우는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화질이 좋지만 사진은 어두워지고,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화질은 떨어지지만 사진이 밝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팔백에서 사백으로 바꿔버리면은 여기 조리개가 밝아진 부분만큼 사진을 다시 어둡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탑이라는 거는. 요거는 제가 이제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스탑이라는 거는 또 이제 어디에 보시게 되냐면은 셔터 스피드에 관련된 부분인데, 요즘 렌즈나 바디 같은 거 보면은 몇 스탑 보정의 효과가 있는 손떨림 방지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런 데서도 많이 쓰이고요. 아니면은 뭐 한 스탑 조이세요. 뭐 이렇게 조리개 때는 쓰고요. ISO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스탑 정도는 괜찮아요 라던가. 그래서 이렇게 스탑은 받아들이는 빛의 양이 두 배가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숫자상으로는 이렇게 사, 사백에서 만 이천팔백이면 우와 차이가 엄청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스탑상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스탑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여러분 이해를 하기 쉬우시라고 밝기별로 정리를 해봤어요. 사진을 보실 때 어떻게 보시냐면요, 뭐 조리개, 셔터스피드, ISO가 있지만 왼쪽으로 갈수록 왼쪽으로 갈수록 사진이 밝아짐. 그쵸? 반대로 숫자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사진은 어두워져요. 자, 조리개. 조리개는 숫자가 낮을수록 렌즈가 많이 열리기 때문에 사진이 밝아지고, 반대로 숫자가 높아지면은 렌즈가 많이 닫히기 때문에 사진이 어두워지죠. 셔터스피드 삼백이십분의 일 초 잠깐 동안 사진을 찍는 것보다는 십분의 일 초 좀 더 길게 사진을 찍는 게 당연히 빛을 많이 받아들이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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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ISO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숫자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사진은 밝지만 화질이 떨어지고, 숫자가 낮으면 낮아질수록 사진은 어두워지지만 화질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일단 기준을 둬볼게요. 만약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번들 렌즈는 보통 조리개가 삼 점 오부터 시작을 해요. 그쵸? 삼 점 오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요 사이엔 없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이제 뭐 이분의 일 스탑, 삼분의 일 스탑 이런 식으로 나누는 그 조리개 수치이기 때문에 사라고 하고, 조리개는 사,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웬만하면은 백육십분의 일 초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사진이 흔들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로 안 되더라도 백육십분의 일 초 정도는 확보를 해주셔야 사진이 덜 흔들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ISO 같은 경우 요즘 카메라들은 웬만하면 팔백까지는 쓸만합니다. 그래서 팔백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는다고 세팅을 해서 할게요. 그런데 사진이 저녁에 찍어서 너무 어두워요. 그럴 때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첫째는 셔터스피드, 흔들리는 사진을 포기하고 셔터 스피드를 좀 더 늦춰서, 그쵸? 사진을 찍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화질을 포기하고 ISO를 높여서 선명한 사진을 찍는 방법이 있고, 안 흔들리는. 세 번째로는 조리개를 낮춰서, 그쵸? 셔터 스피드를 확보해서 찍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부터는 뭐가 문제냐? ISO를 팔백에서 올리자고 하기에는 만약에 뭐 여러분의 바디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 카메라는 고감도가 별로 안 좋아서 사진을 너무 못 보겠어. 그래서 팔백에서 못 올려요. 렌즈, 기본 번들 렌즈를 쓴다는 가정하에 조리개가 사부터 시작해서 더 이상 낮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진이 어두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셔터 스피드를 바꿔야 되는데 사십분의 일 초로 찍자니 내가 사십분의 일 초 동안 가만히 있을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또 사진이 어두워요. 난감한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비싼 바디를 쓰게 되면은, 비싼 바디라기보다는 이제 고감도가 지원이 잘 되는 바디를 쓰게 되면은 이거는 X라고 할게요. 지금 동그라미는 여러분들이 있는 상황이고, 좀 더 이제 좋은 바디를 썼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쵸? 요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조금 이제 돈을 주고 산 카메라라서 감도를 삼천이백까지 올려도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 와, 좋다. 사진이 밝아지겠죠? 또 반대로 셔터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바디나 렌즈에서 손떨림 방지를 많이 해요. 그래서 손떨림 방지가 있기 때문에 사십분의 일 초 정도 찍어도 사진이 안 흔들려. 그래서 사진을 밝게 찍을 수 있고요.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줌 렌즈로는 한계가 있죠. 왜냐면은 밝기가 어느 정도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리개, 조리개가 밝은 단렌즈를 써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가장 뭐 요즘에 뭐 번들 렌즈에 기본적으로 손떨림 방지는 딸려 나오니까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렌즈로도 가능하시고요. ISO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이제 그렇게 비싼 바디를 쓴다고 한꺼번에 이렇게 훅 올라가진 않아요. 약간 그렇다고 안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에는 줌 렌즈에서 이제 밝은 단렌즈를 쓰면은, 그쵸? 사진을 좀 더 밝게 찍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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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버리고 요 정도의 수준까지 왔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뭐 스탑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만약에 사진이 어느 정도 이제 딱 밝기가 적당한 밝기가 났는데 배경이 너무 날아갔어요. 단체 사진을 찍고 있는데, 그러면은 조리개를 제가 이 점 팔에서 오 점 육으로 두 스탑을 올려버렸어요. 조여버렸어요. 그러면은 받아들이는 빛의 양은 두 배, 네 배 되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돼버리겠죠? 그쵸? 이쪽으로 가면 어두워짐, 사진이 어두워짐. 그럴 때는 셔터 스피드를 사분의 일로 또 줄여버리면은 이십분의 일 초로 줄여버리면 사진의 밝기는 똑같이 나오겠죠. 왜냐? 얘가 이렇게 두 칸 간 만큼 얘가 두 칸 와버렸죠. 그러면 사진의 밝기는 똑같습니다. 반대로 더 이상 나는 여기서 셔터 스피드를 아, 안 흔들리게 사진 찍을 자신이 없다 그럴 때는 ISO를 이렇게 두 배, 두 배에서 네 배, 천육백에서 육천사백으로 올려버리면 조리개를 조여서 사진이 어두워진 것만큼 이렇게 사진이 다시 밝아졌기 때문에, 그쵸? 대신에 화질은 좀 포기해야겠죠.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요거는 뭐 스탑에 관한 거였고, 여기서부터는 부가 서비스를, 그쵸? 서비스로 제가 요거는 이제 니콘 홈페이지에 있는 렌즈인데요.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아, 내 거는 뭐 사진이 안 좋아라던가, 그쵸? 내 거는 뭐 카메라가 안 좋아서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그 렌즈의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 그 셔터스피드 확보하기 위한 걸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요거는 이제 일팔오오, 우리가 흔히 쓰는 그 보급기에 딸려 나오는 번들 렌즈죠, 얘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십팔 밀리미터에서 오십오 밀리미터까지, 그쵸? crop body니까 여기다 일 점 오로 곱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조리개가 나오는 거예요. F 써있고 여기가 얘는 최소 조리개가 삼 점 오예요. 이게 십팔 밀리미터 광각일 때 삼 점 오란 얘기죠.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 점 오는 애매하니까 그냥 사라고 계산을 했다고. 그리고 얘는 이제 우리가 흔히 점 사라고 부르는 오십 밀리미터의 최소 조리개가 일 점 사인 렌즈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가장 저렴한 단렌즈는 오십 밀리미터의 일 점 팔 렌즈가 가장 어느 브랜드고 저렴하죠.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 점 팔은 여기 없어요. 그쵸? 일 점 팔은 없, 일 점 팔은 없기 때문에 일 점 사의 렌즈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얘는 제가 사라고 계산을 하고 얘는 조금 비싼 단렌즈 일 점 사까지 내려가는 단렌즈예요. 보시면 여기까지 놔두고 이거는 번들 렌즈일 때예요. 그리고 얘는 아이고 아이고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오십 밀리미터에 일 점 사까지 내려가는 렌즈를 썼을 때예요. 렌즈에서 조리개만으로 세 스탑의 차이가 납니다. 그쵸? 이 세 스탑의 차이는 뭐냐? 천육백이면은 거의 여러분들이 아, 노이즈가 안 보여, 뭐 삼천이백까지 올리시는 분들도 많지만 라고 생각하시는 정도라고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세 스탑이면은 이백까지 와요. 그래서 보통 이백부터 시작하죠. 백이나 이백부터 ISO 시작하기 때문에 화질에서 손해를 거의 안 보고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겨요. 렌즈를 하나 이렇게 바꿔버리면. 그쵸? 두 번째, 셔터 스-, 세 칸이 밝아져, 이렇게 여덟 배가 밝아졌죠? 두 번, 두 번, 두 번. 그래서 다시 두 번, 두 번, 두 번. 육백사십분의 일 초예요. 육백사십분의 일 초면은 잘만 찍으면 뭐 애기들 뛰어다니는 것까지 찍을 수가 있어요. 팔십분의 일 초면은 아, 흔들릴까 말까 모르겠다 이런 사진을 찍다가 렌즈 하나 이렇게 바꿨다고, 그쵸? 육백사십분의 일 초가 돼서 여러분들은 안 흔들리고 밝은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조리개 보시면 이렇게 조리개가 얘는 일 점 사고요. 얘는 사라고 계산했을 때 일 점 사 렌즈는 배경이 훨씬 잘 날아가겠죠? 그쵸? 조리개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사진은 밝아지고 배경은 잘 날아가니까요. 근데 그거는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들 렌즈 하나만 가지고는 사진을 찍기가 힘드신 거예요. 실내에서 실질적으로 번들 렌즈로 찍기에는 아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쵸? 팔십분의 일 초하고 육백사십분의 일 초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들 렌즈가 좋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면은 배경 날리는 문제도 있고, 그래서 단렌즈를 하나 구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꼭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십팔 밀리미터, 그쵸? 광각의 숫자가 낮으면 광각이고 숫자가 높으면 망원이니까 십팔 밀리미터일 때는 조리개가 최소 조리개가 삼 점 오예요. 근데 번들 렌즈가 오십오 밀리미터 최고 망원으로 했을 때는 오 점 육이에요. 보실까요? 보시면 사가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사가 아니라 오 점 육이 돼버리는 거죠. 망원으로 했을 때. 그쵸? 그래서 아까 얘는 오십 밀리미터에 미리에 일 점 사 렌즈였고, 얘는 십팔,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쓸게요. 일팔오, 그쵸? 일팔오 번들 렌즈. 얘는 보시면 조리개가 사에서 오 점 육이에요. 망원으로 갔을 때는 오 점 육까지 가고, 얘로 오십오 밀리미터고 번들 렌즈 오십오 밀리미터 찍을 때는 오 점 육이고 오십 점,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로 할 때는 이렇게까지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서 한 칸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죠? 어마어마하죠? 그쵸? 이렇기 때문에 번들 렌즈로는 조금 힘들어요. 근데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단렌즈, 단초점 렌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움직이면서 왔다 갔다 찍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요. 대신에 줌 렌즈 같은 경우는 앉아서 뭐 광각도 찍었다가 망원도 찍었다가 따로 이제 뭐 렌즈를 마운트를 바꾸지 않아도 되는, 그쵸? 이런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온 렌즈들이 뭐가 있냐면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일칠오라는 렌즈인데요. 얘는 고정조리개라고 해요. 저희가 얘는 줌 렌즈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쵸? 얘는 단초점 렌즈, 단렌즈라고 얘기를 하죠. 초점이 안 바뀌기 때문에 조리개 수치도 변함이 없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줌 렌즈 십칠 밀리미터에서 오십오 밀리미터까지 찍어주는, 그쵸? 광각에서 망원까지 찍어주는 줌 렌즈이긴 한데 보시면 얘는 조리개 수치가 이 점 팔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십칠 밀리미터에서 찍어도 밝기는 이 점 팔이고 최소 조리개가 오십오 밀리미터에서 찍어도 이 점 팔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번들 렌즈가 뭐 요즘에, 요즘이라기보다는 한 십만 원 정도 하죠. 신품으로 산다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조금 비싼, 조금 비싸다기보다는 얘는 그죠? 얘 말고 이제 오십 밀리미터의 일 점 팔 렌즈 같은 경우에는 니콘의 오십 밀리미터 얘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보통 다른 메이커의 얘, 얘도 옛날 브랜드고 중고가로 하면은 한 십만 원 정도 해요. 오십 밀리미터의 일 점 팔 렌즈는. 그죠? 근데 얘 줌 렌즈에다가 조리개도 이 점 팔이면 꽤 밝죠? 얘네는 가격이 몇십만 원 합니다. 보-, 그쵸? 왜? 이 렌즈의 화각에다가 밝은 조리개를 심어놨기 때문에. 보실까요? 같은 일칠오, 얘는 일팔오고 얘는 일칠오예요. 그쵸? 보시면 일칠오는 이 점 팔 고정 렌즈예요. 최소 조리개가 고정인 렌즈예요. 너는 지워버리고 보시면 얘는 최소 한 스탑에서, 그쵸? 십팔 밀리미터로 광각으로 찍을 때는 최소 한 스탑, 그쵸? 근데 오십오 밀리미터 망원으로 찍을 때는 두 스탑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쵸? 두 스탑 차이. 아까 보셨죠? 두 스탑 차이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줌 렌즈는 고정조리개가 들어가고요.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스탑 밝게 하면서 렌즈 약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사진을 못 찍고 그러신 게 아니라 ISO 때문에 조금 비싼 바디도 필요하고, 그쵸? 그 셔터스피드 때문에 뭐 이제 뭐 손떨림 방지가 있는 렌즈나 바디도 필요하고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꼭 고집을 안 하신다면은 한 십오만 원 요 정도에서 일 점 팔 렌즈, 이렇게 밝은 렌즈, 배경도 잘 날아가는 렌즈를 선택해서 실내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스탑하고는 솔직히 조금 관계는 없는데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더 해드리면, 한 스탑이라는 거는 받아들이는 빛의 양이 두 배가 되는 것, 그쵸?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숫자가 두 배가 발-, 바뀔 때마다 빛의 양이 두 배씩 차이가 나고, ISO도 두 배씩 바뀔 때마다 차이가 나고, 조리개는 일 점 사 배 바뀔 때마다 차이가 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잘 보셨으면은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였습니다.